아하. 아, 아, 알았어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하면 되네. 찾았다. 너의 허점. 다 왔습니다. 아, 구십팔 레벨. 야, 다 빨간 거 아니야, 설마? 헐, 다 빨개요. 그냥 극딜을 한번 넣어볼게요. 아, 이걸 맞아버려. 아, 어, 아하, 아, 아, 알았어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하면 되네. 아하, 이, 이, 이 시, 간단한 방법을 방금 찾았다. 너의 허점. 아, 다 왔습니다. 아, 저놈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. 어어어. 어, 무서워. 아이, 맞았다. 무리하지 않겠습니다요. 어어, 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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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놈이 되게 빨라가지고. 아, 힘들다 진짜. 너, 너도 회바지만 꼴보기 싫어. 좀 빨리 좀 뛰어올래? 어, 자자, 마음을 비워야지. 괜히 욕심부렸다가 아까 같은 꼴 나지 않으려면. 원래는 아까 깼어야 되는 건데. 이 실피에서 어떻게 해보려다가 무리 안 해도 되겠죠? 죽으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서. 극딜 넣었다 이번에. 어? 뭐야? 아니, 야, 이거 씨. 아니, 거리 벗어났는데. <laughs> 거리 벗어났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오밤중에. 아, 아, 현기증 나. 약간, 약간 승질나기는 한데, 어, 깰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됐으니까 일단. 그리고 얘 죽이는 건 이제 일도 아니에요. 아, 아, 현기증 나. 하... 자. 오! 잠깐만, 잠깐만.
아, 안 돼. 아, 그게 맞구나. 아, 아, 맞는 타이밍으로 들어가네요. 아, 죽지 말고 가자. 죽지 말고. 야, 일로와. 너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맞았네. 아. 죽으셨네요? 오케이. 어이구야. 광폭화가, 광폭화가 하필. 어, 넌 죽고. 피 다 채우고 갈게요. 무서워.
어. 한 번 더 쉬면 안 되겠네요. 딜 안 해. 잘 가라. 아, 아, 됐습니다. 다른 이제 근접 캐릭도 딜이 되시면 오시면 됩니다. 아, 야, 근데 딜이 진짜 딜이 좋아, 좋고 몸이 좋아가지고 잡은 거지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빠의 시간님. 야, 내가 이걸 깨보네.